중국에서 이제 제가 느끼기엔 망한 것 같아요. 사실 어떤 분은 이러시더라고요. 제가 보고서를 봤는데 그게 오히려 호재일 수도 있다. 왜냐하면 엠트렌드에서 계속 좀 인터뷰를 할 예정이니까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미국 얘기는 좀 해봤는데 지금 사실 중국에서 보면 테슬라 외에는 그렇게 많이 팔리는 것 같진 않아요. 로컬 브랜드.
맞습니다. 예.
그럼 오히려 이게 호재일 수도 있다. 현대차 잃을 게 없는 거 아니냐. 중국은 근데 이게 버리기엔 너무 아까운 시장인데 좀 어떻게 보세요?
아, 그 고민이 좀 돼요.
이게 참.
일단 중국의 특성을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예.
예전에 중국에서 현대차 그룹이 이제 사드 이전에만 하더라도 좀 어느 정도 점유율이 됐지만은 <clears throat> 그게 떨어진 게 한한령 때문에 그런 건 아니에요.
음.
꼭 한한령도 영향을 준 거지만은요.
아, 하나, 예.
중요한 거는 지리자동차 등 중국의 토종 브랜드의 수준이 많이 올라왔어요. 올라오다 보니까 <clears throat> 중국 사람들 입장에서는 아, 이십, 삼십 퍼센트 비싼 현대차를 차별화도 없는데 그걸 주고 살 일이 없는 거예요.
음. 아.
비엠더블유 벤츠는 프리미엄 브랜드니까 그런 욕구가 있어요.
그죠. 예.
어느 나라 맞아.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지 않습니까?
음, 그죠.
근데 이제 중국 사람 입장에서는 현대차가 뭔데라는 그림이 있고 또 타이밍도 많이 늦었던 게 에스유브이가 인기고 중국의 입맛에 맞는, 어, 확실한 그림을 그려서 모델도 modify 해가지고 이 페이스 리프트 한다든지 이런 것들이 능동적으로 들어가야 되는데 신차 투입에 대한 것들 타이밍이 많이 늦었어요.
음.
또 가격 경쟁력 또 뭐 이런 여러 가지 부분들이 버무려지면서 점유율이 떨어졌다 보시면 되고요.
네네.
또 중국 자체가 사회주의 국가다 보니까 그림을 잘 봐야 됩니다. 제가 현대차한테도 그 얘기를 계속 강조하는 이유가 글로벌 시장이 아니라 별동대로 봐라.
음.
중국 시장이 연간 전 세계 구천만 대 시장에서 이천, 이천오백만 대 시장 사분의 일 정도 차지할 정도로 큰 시장이지만은 별동 시장으로 봐라.
어, 그죠. 예.
왜냐하면은 사회주의 국가다 보니까 오늘 사인한 게 내일은 찢어져요.
음.
신뢰성의 측면에서 굉장히 문제가 많고 요새 뭐 시진핑 정부에서 예를 들어서 공동 부유라든지 굉장히 고민이 많잖아요.
네, 예.
연예인들은 아주 멘붕이더라고요. 지금요.
음.
아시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소프트뱅크 손정의 회장도 중국에 더 이상 투자 안 해라는 얘기가 나오는 이유가 싫어. 왜냐하면 신뢰성이 떨어진 거죠.
음.
투자에 대한 거. 그러다 보니까 요새 중국 투자에 대한 부분들은 관심도가 뚝 떨어졌어요.
음.
미국 쪽으로 <laughs> 올인하는 부분도 많고 중국 쪽으로 그래서 불안정성이 너무 크다는 건데 그렇다고 시장을 포기할 수는 없거든요.
네.
현재 입맛에 맞는 철저한 전략이 필요하고요.
네.
또 뭐 올해하고 올해 본격적으로 중국하고 유럽 쪽에다가 제네시스 프리미엄 브랜드를 런칭을 해서 수면질을 올리고 또 아이오닉 파이브라든지 이런 완성도전 전기차를 가지고 아마 중국에 본격할 것으로 좀 보고 있습니다. 재정립을 하는 거죠.
음, 네.
또 공장도 폐쇄하고 그러면서 허리띠 졸라면서 고정비 최소한 줄이고 그런 작업을 하고 있는데 아마 머지않아서 효과는 나올 것으로 보고는 있어요.
음. 음.
근데 별동 시장으로 봐야 됩니다. 거기는.
음.
포기는 할 수는 없고 그러나 철저하게 현지화 전략을 통해서 그림을 그리는 그러다 보니까 테슬라도 상해 공장 키우려고 기를 쓰고 그쪽에 아부하는 부분들이 많잖아요.
음. <laughs>
인산철 배터리 뭐 스탠다드 모델 쓰겠다.
네. 맞아요, 맞아요.
사실 제가 보기에는 공학적인 지금 기술적인 부분 보면은 아니거든요. <laughs> 제가 보기에는 아닌데 쓰는 거 보니까 또 예, 중국을 위해서 중국 때문에 그런 거거든요.
네. 중국이네, 중국. 예. 예.
중국 시장 때문에 또 효과도 나오고 있고 이제 그런 부분이니까 철저한 현지화 전략을 통해서 어, 중국화 시켜주는 것도 좀 필요하지 않느냐.
예. 음.
현대차 그룹의 입장에서도. 그래서 그런 어떤 실리적인 부분들로 중국 시장을 공략하는 것이 그림이 맞다. 그리고 글로벌 시장의 편입은 아니다.
음.
이렇게 보시면 더 정확할 것 같습니다.
음. 그게 그 현대차 그러면은 계속 그 약간 뭐 지금 어쨌든 좀 매출이 많이 쪼그라들었는데 그래도 계속 그 그러니까 교수님 말씀대로 노력은 하고 있는 건가요?
네. 노력은 하고 있죠.
어.
이번에도 사람 다 바꿨었거든요. 전체 총경리 다 바꾸고요.
어.
새로운 전략으로 새로운 그림으로 접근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니까 아마 그 부분들은 뭐 당장 뭐 육 개월, 일 년 사이 효과 나기보다 이, 삼 년을 봐야 되거든요.
음. 음.
근데 아마 사람도 바꾸고 전략도 완전히 바꾸고 또 들어가는 모델에 대한 그림도 어, 체계적으로 좀 바꿀 거예요.
음.
내연기관에 대한 의미는 많이 사라졌고 중국은 원래 전기차를 먼저부터 올인했기 때문에 또 뭐 중국 하게 되면 전기차 만드는 제작사가 백 개가 넘지 않습니까?
음. 네네. 그죠. 너무 많죠.
<laughs> 너무 많은, 그것도 정리한 게 그 정도예요. 정리한 게.
와. <laughs>
삼백 개에서 정리한 겁니다. 그러니까 뭐 움직이면 그냥 우리가 우습게 가면서 부품 떨어지는 차, 뭐 이것도 끄는 차, 끄는 데니까.
예. <laughs>
예, 그래서 뭐 글로벌 시장은 좀 틀리거든요.
네.
예, 그 중국만의 그림을 그릴 수밖에 없는데 그러다 보니까 Made in China가 미국이나 유럽을 못 나가는 거예요.
음. 네.
수준 차이도 있고 한계점이 있다는 건데 어, 중국만의 전략, 가격부터 어, 거기에 투입하는 신차에 대한 것들, 또 브랜드 이미지 이런 어떤 삼박자를 맞춰서 중국만의 특화된 전략을 통해서 어, 진행을 하고 고정비는 최대한 줄여서 허리띠 졸라매서 재정립을 하면은 분명히 통할 수 있는 요소가 있으니까요.
음. 음. 음.
아마 그 그림이 앞으로 현대차 그룹의 그림이 아닌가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중국도 어쨌든 한번 계속 지켜보도록 하고요.
네.
그리고 이건 좀 평소에 궁금했던 건데 그 현대차 어쨌든 이제 가장 앞선 게 전기차 브랜드 중에서 어쨌든 테슬라고 제가 보기엔 이제 그 밑에 지금 폭스바겐, 현대차, 지엠이 이렇게 또 놓여 있는 거 이게 플랫폼 좀 갖고 있는 기업들이잖아요.
네네. 그렇죠.
예.
세계적인 플랫폼 어느 정도 우리가 인정하는 플랫폼 가진 기업이 일, 이, 삼 초 쪼르르 하고 있는 겁니다.
음. 그 맞아요. 예, 맞아요.
<laughs>
근데 이제 보면 원래 기존에 근데 보면은 자동 완성차 하면 어쨌든 이제 기계공학 강점이니까 강자는 도요타고 그리고 역시나 벤츠, 비엠더블유가 또 프리미엄 브랜드 강자잖아요.
네. 네. 네네.
그래서 품질도 뭐 항상 얘기하는 게 역시 뭐 비엠더블유다, 벤츠다 얘기를 하는데 근데 이게 전기차로 어쨌든 헤게모니가 넘어가면 이 강점이 없어져 버리는 거잖아요, 사실은.
어우, 굉장히 그거는
예. 근데 제가 봤을 때는 그러면 이게 굉장히 현대차한테는 오히려 전기차 시대가 오는 게 더 좋을 것 같기도 한데 어떻게 보세요?
더 좋은 기회라고 봐요. 저는
비엠더블유, 벤츠도 기존에 그러니까 전기차 시대가 됐을 때 기존 구도로 그래도 결국은 간다. 아니다. 현대차가 오히려 이제는 프리미엄 브랜드도 앞설 수 있다. 좀 어떻게 보고 계세요?
저는 후자로 보고 있어요.
후자로요?
왜 그러냐면은 뭐 제가 이제 공학적인 측면도 하고 다 하다 보니까 어, 비엠더블유 벤츠가 세계적인 프리미엄 브랜드로 떠오른 이유는 내연기관을 기반으로 한 겁니다.
예. 음. 예.
그러니까 이 차를 타게 되면은 나 엔진 소리도 중후하면서도 진동도 몸에 오면서 달리기 성능에 대한 것들 이런 걸 종합적으로 느껴서 프리미엄 브랜드가 됐어요.
음. 예.
지난 백삼십 년은 내연기관을 가지고 프리미엄 브랜드가 돼서 비엠더블유 벤츠가 된 거예요.
네.
근데 전기차는 엔진 변속기 통으로 빼야져요.
예, 없죠.
만 개가 빠집니다.
예.
그러니까 소리도 안 나고 소음도 안 나요. 그렇다면은 기존의 벤츠 비엠더블유가 갖고 있는 장점이 다 사라지는 거거든요.
음.
그러니까 중요한 부분들은요. 전기차 시대로 바뀌면서 이 벤츠 비엠더블유가 기존의 그전의 프리미엄 브랜드를 그대로 유지할까? Question mark 붙죠.
네네.
지금 난리가 난 거예요. 왜냐면은 그 얼마 전에 벤츠 전기차 같은 경우에 최초로 들어온 거 있죠. 이런 모델들 같은 경우에는 사실 엉망이 돼버렸거든요.
어, 예, 예. 어.
그리고 완성도도 떨어지면서 지금 물론 이제 이큐에스부터 이큐 뭐 B라든지 다양한 모델들이 만들고 있지만은 아직 인정 못 받고 있어요.
네네. 음.
그러니까 비엠더블유 마찬가지입니다. 아이 시리즈 나오고 있지만은 아직 name value에 대한 거. 근데 테슬라 한번 보세요.
네.
테슬라는 자동차 만들던 회사가 아닙니다.
네, 맞아요.
역사도 흑자 나오기 시작한 지 지금 이제 시작이고 십몇 년뿐이 안 됐는데 이게 지금 프리미엄 인정을 받고 있거든요.
네, 맞아요. 예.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은 제가 전기차로 시대로 변하면서 개천에서 용날 수 있는 기회가 많, 많아진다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음.
예, 현대차만 하더라도 fast follower가 돼서 엔진 변속기 독자적으로 설계해서 이제서야 이제 작년부터 제네시스 모델은 그 내연기관차도 글로벌 수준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음.
근데 그게 예를 들어서 벤츠나 비엠더블유 같은 어떤 프리미엄 브랜드로 내연기관차가 인정받기는 굉장히 어려워요.
어렵죠.
그리고 스토리텔링이 필요하니까 굉장히 어렵습니다.
음.
근데 전기차 전환이 빨라졌어요. 그러니까 현대차도 정의선 회장이 몇 년 후에 제네시스 모델은 다 전기차로 바꾸겠다.
어, 예.
이천이십오 년 뭐 얘기했잖아요. 그 이유가 전기차의 완성도가 세계 최고 수준의 작년부터 나오기 시작을 했으니까 아예 제네시스를 전기차나 수소차 같은 걸 통해서 그림을 새로운 프리미엄 브랜드로 도약하겠다는 그림이라고 보시면 돼요.
네.
그러니까 기회가 더 많아졌어요. 그리고 전통적인 강자들, 프리미엄 강자들은 위기가 온 겁니다. 고민이 많은 거예요. 어? 벤츠 전기차 끌어봤더니 품질은 우수한데 전기차의 특성 자체를 보게 되면은 대동소이해.
예.
수제 테슬라가 낫다 이런 얘기가 많지 않습니까?
음, 음.
그러니까 제가 보기에는 벤츠, 비엠더블유, 포르쉐도 마찬가지예요. 포르쉐 타이칸이 나오면서 전기차로 전환하는데 성공했다 이렇게 얘기를 해서 샘플 모델이 되고 있지만은 얘네들도 전통적인 스포츠카들도요. 망하는 지름길이 지금 앞으로 전기차가 도약이 되면서 오거든요. 그러니까 그만큼 기존의 전통적인 강자가 흔들거리고 또 새로운 신흥, 강, 신흥이 강자로 도약하면서 세계적인 챔피언, 히든 챔피언이 될 가능성이 높다라는 측면에서 현대차 입장에서는 이런 대중 브랜드와 프리미엄 브랜드를 도약시킬 수 있는 기회가 도리어 더 많아졌다.
음. 음. 음.
제가 보기에는 아마 그래서 아까 이천이십오 년 삼십 년이 굉장히 중요한 한 해라는 게 브랜드에 막 뒤집어지는 거.
음.
또 도요타 같이 세계 일 위 생산하지만 이런 데도 흔들거리는 이유가 도요타를 비롯해서 일본사는 전기차 이제 선언했지만은 이미 격차가 삼, 사 년 이상 졌어요.
음. 그 쉽지 않나요? 따라가는 어.
쉽지 않아요. 이게 따라가는데요. 뭐 얹으면 돼. 제가 그러잖아요. 전기차 개돼지도 만든다고. <laughs> 초등학생 바퀴 휴대폰, 바퀴 배터리, 그다음에 뭐야 뭐죠? 배터리 모터, 이 세 가지만 있으면 만들잖아요.
모터? 네.
이 세 가지만 있으면 장난감인데 효율, 안전도 이런 것들이잖아요.
음.
전기차는 누구나 다 만듭니다. 문제는 흉내는 낼지언정, 벤츠도 마찬가지예요.
음.
흉내는 냈는데 글로벌 기업에 나오는 전기차 수준의 차이가 많은 거예요.
흉내는 낸 예.
도요타 같은 데는 아마 따라오기 간단치 않을 거예요. 그리고 하이브리드 아직도 올인하고 있는 부분이 많아서 지금 제대로 된 전기차, 닛산 리프 이미 망가져 버렸잖아요.
음. 음.
없잖아요.
네, 그거
그러면 일본사는 전기차 나오는 게 양산이 한 대도 없어요. 한 기종도 없습니다.
음.
이 개월 전에 도요타가 발표하는 것도 보면은 급하니까 발표한 느낌이 있고, 그죠? 그리고 미국에다 만드는 배터리 공장도 자기네 하이브리드 자동차에 들어가는 배터리 공급을 주 포인트를 잡고 있는 합작 생산이 아니거든요.
네네.
이런 것들도 보시게 되면은 중, 이 주 일본이 갈라파고스로 가는 거 아닌가라는 우려사항이 커지고 있는 건데, 제가 보기에는 또 우리가 기회가 아닌가라는 측면에서 테슬라 같은 프리미엄 브랜드로 도약할 수 있는, 지금 보면은 가격 올리면서 뭐 난리지 않습니까?
음. 음. 뭐 <laughs> 예.
없어서 못 사지 않습니까?
예.
그리고 프리미엄 브랜드로 인정을 받기 시작했다는 거.
맞아요. 예.
그래서 T자 있죠. 로고 자체가 이게 이 갖고 싶어하는 사람이 너무 많아졌다는 거죠.
음. 맞아요, 맞아요.
예, 중고차 시장도 차를 못 구해요, 아예.
음.
예, 그런 부분들은 프리미엄 전략으로 가면서 의미가 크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아니 모델 S나 모델 X 같은 프리미엄이 아니라 모델 쓰리나 Y는 사실 대중 브랜드였거든요.
와. 음. 대중불 예.
이게 프리미엄으로 가고 있어요. <laughs> 그거 되게 우습지 않습니까, 그거?
<laughs> 와.
예, 그러니까 이 브랜드에 대한 가치도 현대차 입장에서는 아까 후자라고 반, 당연하게 말씀드린 이유가 기회가 많아졌다는 거.
음. 음.
그리고 그런 쪽으로 가고 있다는 거.
음.
예, 그래서 어, 아마 그런 어떤 회오리 치는 이런 것들을 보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네. 아 그러니까 저도 그 생각이 자꾸 이제 들었었어요.
네.
왜냐하면 벤츠, 비엠더블유는 어쨌든 내연기관 최강자들인데 이게 전기차에선 그 엔진이 정말 중요한데 이게 이게 빠지는 순간 뭐 사실은 결국엔 배터리잖아요.
네, 예. 어, 굉장히 색깔이 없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제 한 육 개월 전에도 칼럼 써서 아마 어, 인터넷에서 많이 떠 있을 거예요.
음.
칼럼도 그 얘기를 하고 있어요. 전통적인 내연기관의 브랜드가 전기차에서는 무너진다. 쉽지 않다.
음음음.
현대차 브랜드 프리미엄으로 가는 개천에서 <laughs> 용날 수 있는 기회가 지금 많아지고 있습니다.
<laughs> 네. 아유 뭐 어쨌든 이게 전기차로 바뀌면서 뭔가 현대차의 기운이 좀 느껴지는 거는 되게 좀 기분 좋은 일인데 예, 얼마 후면 나올 것 같긴 한데 아이오닉 식스는 어때요?
네. 어, 좋아요. 유에이엠도 그렇고 아이오닉 식스는 그, 예, 어, 이 뭐냐면 얼마 전에 전시했던 거 프로페시 모델이 이제 이 컨셉트카인데 이거를 이제 모티브로 해서 뽑아내요.
혹시 보셨나요? <laughs> 아, 보셨어요? 예. 어, 아, 예.
그래서 이미 이 양산됩니다.
이번에 양산되는 거죠. 어.
그래서 이미 시장에 이 위장막 씌운 것들 나오고 있어요.
아, 나 <laughs> 이 정말.
이 나오고 있는데 위장막 많이 베낀 것도 나오고 있습니다.
아,
근데 프로페시를 많이 닮았어요. 그 프로페시 아마 보신 분들 이번에 서울 모빌리티 쇼에서 전시가 됐었는데 프로페시 같은 거 보면은 버터를 뽑아내, 버터 속에서 뽑아내 매끈한 거 있죠.
음. 네. 네.
그대로 뽑아낸 거.
아, 예.
근데 곡선을 많이 썼거든요. 뒤에 쿠페 형태고 이런 건데 이번에 아이오닉 식스가 아이오닉 파이브가 완전히 포니 같은 직선을 썼다면 아이오닉 그 식스는 완전히 곡선을 극대화시킨 이런 모델인데 아마 이 좋아하는 모델들이 좀 틀릴 거예요.
음. 곡선을 썼구나. 음.
근데 저는 직선 쓴 거를 많이 좋아하는 편이어서, 그리고 처음에 그렇게 와닿아도 보면 볼수록 와닿는 차를 좋아하거든요.
틀리, 예. 음. 음.
너무 매끈한 거 퍼터, 버터 속에서 뽑아낸 거는 별로 안 좋아하는데, 예. <laughs>
약간 그 폭스바겐 그 뉴비인가요? 그거 약간 닮은 것 같은데.
뭐 그런 부분들이 있어요.
그, 그죠, 그죠. 예.
예. 그래서 파이브와 식스는 완전 극과 극입니다. 디자인 자체가. 근데 안에 시스템 자체는 뭐 첨단 시스템으로 의미가 있으니까.
음. 음. 그 저는 이제 제일 기대하는 모델이 사실은 에스유브이 아이오닉 세븐인데 요게 내년에 나오잖아요.
네네. 맞아요. 맞, 저도 그래요. 내년에 나와요.
근데 지금 전 세계 자동차에서 그래도 에스유브이가 이제 정말 비중을 많이 차지하는 것 같은데 좀 아이오닉 세븐은 좀 어떻게 보고 계세요?
네. 저는 긍정적으로 봅니다. 어, 아이오닉 세븐이 도리어 가장 큰 대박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어요.
예. 네, 아, 그게, 음.
그리고 대형 에스유브이 쪽에 이 배터리 쪽을 놓으면서 특히 이제 올해부터 본격적으로 미국이 뭐 아까 말씀드린 에프 백오십 라이트닝이라든지 등등 이 픽업 트럭 전기차가 본격적으로 등장하지 않습니까?
네네, 맞아요.
그래서 테슬라도 마찬가지고요.
음.
그래서 사이버 트럭도 쪽도 해서 보니까 세븐 쪽 에스유브이는 아마 굉장히 인기를 끌지 않을까.
음.
도리어 가장 대박 날 수 있는 모델이 아이오닉 세븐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기대를 합니다.
음. 세븐. 음.
지금 나오는 거 보면은 뭐 대형 에스유브이인데 그 색깔을 그대로 가지면서 아마 완성도도 또 특화된 차별화된 요소를 많이 넣는 게 또 현대차 그룹이기 때문에 그런 측면에서 보면은 세븐에 대한 기대, 저는 가장 큰 모델이 아닌가 이렇게 좀 보고 있습니다.
음. 음. 네. 음. 근데 그때쯤 되면 어쨌든 이제 아이오닉 파이브, 식스, 세븐 라인업이 갖춰지고 이제 진짜로 제가 생각해도 좀 평가를 제대로 받을 것 같아요. 판매량에 따라서도. 지금은 아직은 좀 초기 국면이다 보니까.
맞습니다. 맞습니다. 아직까지는 전기차에 대한 얘기를 하기는 좀 어려운 것이 누적 대수도 그렇고 생산량 자체도 적은데 내년, 내후년 정도 되면 기아업체 증가를 하면서 제대로 평가받을 수 있는 또 다른 모델과의 차별에 대한 것들도 그림이 나오지 않을까.
예. 네. 네. 음. 음. 맞아요.
이 그때가 진검승부의 시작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예. 진짜. 예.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그, 그 이번 그 현대차도 어쨌든 인사 이동이 좀 있었잖아요.
네.
근데 거기에 대해서 좀, 좀 이번에 어떻게 보시는지, 그리고 그때 이제 저희 또 통화도 했었지만 지배구조 전환 이슈도 하나 생겼잖아요.
네. 네네.
그거 좀 관련해서 한번 좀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일단 작년에 이 차로 임원 인사부터 특히 이제 가장 심장이라 볼 수 있는 남양연구소에 대한 부분들을 획기적으로 변화를 시키기 시작했습니다.
음, 음, 네,
한꺼번에 바꾸기는 어렵더라도 일단은 어, 엔진하고 변속기 센터에 대한 것들 실개념으로 하고 실용적인 부분을 바꿨다는 거죠. 그리고 배터리 관련 센터라든지 이런 것들을 확대하면서 미래 모빌리티 쪽으로 연구소를 획기적으로 바꿨습니다. 일단 남양연구소 자체가 만 이천 명이 넘는 세계에서 최고 수준의 알앤디 센터 하나 다름이 없을 정도로 워낙 거대하거든요.
음. 어. 네.
이걸 바꿨다는 얘기는 본격적으로 현대차 그룹의 내부 구조 조직을 바꾸고 있다.
음.
부회장제도 거의 없어졌지 않습니까?
어.
그리고 이번에도 임원이사도 젊은 층을 중심으로 해서 또 직급에 대한 것들도 통합적으로 많이 작업을 하고 그 내부 구조를 많이 바꾼다는 것은 그만큼 미래 모빌리티의 플랫폼으로 준비를 하기 시작했다, 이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더불어서 얼마 전에도 뭐 현대 글로비스 이 오너 부자가 갖고 있는 지분 십 퍼센트 정도를 예, 매각을 해서 어, 굉장히 긍정적인 평가가 나오고 있죠.
네, 맞아요. 예. 네.
일단 독과점에 대한 개인이 갖고 있는 부분들에 대한 어, 우려를 불식시켜서 좀 더 이 지배구조, 순환 출자 구조를 끊겠다는 의지인데, 이미 뭐 한참 전에 엘리엇 펀드에 의해서 글로비스하고 모비스의 주식 교환에 대한 것들이 무너진 다음에 분명히 이 부분들은 일 년 이내에 진행을 해줘야 되거든요.
음. 음.
지배구조에 대한 것들.
네.
그래서 아마 지배구조 강화를 위해서라도 아마 그런 그림이 또 내부의 구조 개편이라든지 또 아직 글로비스나 또 아직 계열사 중에서 상장이 안 된 이런 데의 부가가치를 높이는 작업도 많이 이루어질 것으로 보고 있어요.
음. 네네. 음.
일단 현금이 많이 필요하니까요.
네.
그래서 지배구조에 대한 것들도 향후 한 일, 이 년 이내에 분명히 개선을 해야 될 요소고, 또 그 부분들을 해야지만 껍질 벗기고 도약을 할 수가 있어요.
음. 네.
예, 그런 측면에서 보게 되면은 어, 향후 추이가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고 내부 구조개혁이 더 가속화될 것으로 보고 있는데, 이 그림은 한 사, 오 년 정도가 걸립니다.
예. 음. 음. 음.
예, 그래서 이번에 작년 말에 있던 인사 굉장히 파격적이었는데 올해 말도 아마 그렇게 진행될 거고요.
음. 음.
<clears throat> 아마 그런 부분들이 현대차 그룹이 굴뚝 산업에서 제조업 중심에서 서비스업을 포함한 이 MaaS 형태 mobility as a service 개념으로 본격화되는 어, 시그널이 이제 시작됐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삼, 사 년이 앞으로 더 그런 부분이 가속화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음. 네. 음. 어쨌든 이제 뭔가 변화가 정말 시작된 것 같아서 한번 귀추가 주목되고요.
네.
자, 이제 저희가 씨이에스부터 좀 주제를 잡아서 이제 현대차의 뭐 전기차, 뭐 또 배터리까지도 또 다른 일본 기업 뭐 비엠더블유에이까지도 한번 해봤는데 여러분들 좀 투자하시는데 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어쨌든 현대차, 기아 좀 아니면 현대모비스, 뭐 현대위아 이렇게 그룹사 갖고 계신 분들 참 좀 우울하세요. 지난 이제 여름부터 좀 주가 안 좋아가지고.
네네.
근데 분명히 또 많은 분들이 인정하는 건 싸니까 가져가겠다 하시는 분들 되게 많으시더라고요.
어, 그렇죠.
예. 근데 지금 좀 어떻게 보세요? 올해 좀, 그러니까 여기 주주분들한테 그래도 올해 좀 작년보다는 좀 낫다고 보시는지 아니면 아, 아직은 좀 시간 걸린다.
지금 하향 국면은 이제 다 끝나고 어, 올해부터는 상향 국면이라고 보고 있어요.
예. 예. 올해는 좀 상향.
예, 제가 보기에도 말씀드리기 어려운 것들도 있는데 상향될 수 있는 요소들이 몇 가지가 있습니다.
어. 음.
그러니까 아마 어, 두고 보시면은 좋아질 거라고 보고 있어요.
음. 음.
그래서 이제 최저 지점은 지나지 않았느냐.
음.
그리고 이제 물량도 생각한 대로 판매율도 많이 올라갈 것이기 때문에 일단 수익률도 많이 개선되고 있고 또, 어, 또 올해 말에 또 자카르타 공장도 완공이 되죠.
음. 음. 음.
어, 동남아 쪽도 본격적으로 이제 수준으로 올라오기 시작을 하니까, 그리고 이제 미국 공장도 전기차 라인이라든지 아마 이런 것들이 굉장히 중요한 요소가 아닌가.
음. 네. 음.
또 내부의 어떤 계열사에 대한 부분들도 변화 요소들이 지금 한두 가지가 있어요.
음.
아마 그런 것들이 본격적으로 현대차 그룹의 어떤 주가에 대한 영향을 주지 않을까라는 측면에서 너무 실망하지 마시고 따뜻한 이제 앞으로 봄이 오니까 예, <laughs> 날씨도 이제 추운 것도 최저 지점이 아닌가 좀 올라갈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음. 네. <laughs> 예. 아유, 맞아요. 갑자기 이제 궁금해서 그런데 현대차가 이게 만약에 올해 이제 반도체 공급이 정상화되면 그게 오히려 안 돼서 판매 단가 올라갔다고 하더라고요.
네.
이게 공급이 안 되니까.
네네.
그러면은 자동차도 똑같은 건가요? 음식료는 한번 가격 올리면 안 내려가거든요.
어, 차도 안 내려갑니다.
자동차는 일단 올리면 끝나요?
예, 올라가면 끝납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보셔야 돼요. 그리고 요새 보면 유가 보면은 내려가는 건 일, 이 원 찔끔찔끔 올라가는 팍팍 올라가는 거 아시죠?
<laughs> 안 내려가는구나. 예, 예.
그래서 나중에 옛날하고 보면 너무 많이 올라가 있는 거예요.
음.
차도요, 실질적으로 원자재 값이 너무 올라갔고 또 차량용 반도체 부족 현상이 심화되면서 그것도 다 올라갔어요.
음. 음.
철강재도 이십 퍼센트나 올라갔거든요.
네.
근데 그러면 가격을 좀 올려야 되는데 자동차를 뭐 원자재 값이 올라가서 이십 퍼센트 올립니다. 이렇게 얘기하면 차 안 팔리거든요.
어.
경쟁사도 절대로 그렇게 선전을 안 해요.
음.
그럼 어떻게 하느냐? 옵션으로 녹아 넣습니다. 옵션을.
옵션으로.
옵션에 녹아 넣어요. 녹아 넣는다는 게 뭐냐면은 가격이 높은 거 빼버리는 거고 또 패키지화 시키면서 섞어버려요.
음. <clears throat>
그러면서 어, 신기술이다 이런 식으로 하면서 조금씩 올라가게 되면은 그게 흐물흐물 섞이거든요.
음.
이게 이제 전략인데 이제 그런 부분들이 자동차를 올리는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음. 음.
왜냐하면은 타사하고 너무 경쟁력이 심하다 보니까 가격을 노골적으로 올리기는 어려워요.
음. 예, 어려우니까.
그래서 가격이 올라가면은 더 이상 떨어지기는 어렵다.
없다. 아무튼 뭐 자동차도 어쨌든 가격이 한번 올라가면 쉽게 내려오진 않는다.
네, 맞습니다.
그거 예, 그렇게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이제 김필수 교수님 모시고 좀 긴 시간 동안 이제 씨이에스부터 뭐 자동차 잘 다뤄봤는데 여러분들 투자에 좀 참고하셨으면 좋을 것 같고요. 저희가 또 다음 달에도 또 그 자동차 주제 또 새로운 것들이 있으면 이제 김필수 교수님 자주 모셔가지고 엠트렌드에서 계속 좀 인터뷰를 할 예정이니까 많이 좀 그 구독, 예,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오늘 교수님 너무 좋은 말씀 감사드리고요.
네, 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